레이윙 디스커버리 F 십사 E 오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철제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중량은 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로 적당하답니다. 가장 큰 매력은 접이식이라는 점인데요. 이렇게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보관도 간편해요. 그리고 삼십육 볼트 삼백오 와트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언덕에서도 힘있게 달릴 수 있어요. 사용자는 면허가 필요하니 꼭 참고하시고요. 조립도 쉽고 배터리 탈착이 가능해 충전도 간편하답니다. 세이지 그린과 팬텀 블랙 컬러는 정말 예쁘고 특히 시트가 푹신해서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해요. 주행 중에도 안정감이 뛰어나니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. 레이윙 디스커버리 전기자전거로 나만의 스타일리시한 라이딩을 즐겨보세요. 에이유테크의 스카닉 AMI 삼십육 볼트 칠 점 오 에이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전거는 화이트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해요. 중량은 이십 점 오 킬로그램로 적당하고 접이식이라서 보관도 편리하답니다. 특히 칠 단 기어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요. 이 자전거는 최대 사십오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니 출퇴근이나 장보기에도 정말 유용하겠죠. 안전성을 고려한 디스크 브레이크와 견고한 프레임 덕분에 라이딩 중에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에이에스 서비스도 잘 되어 있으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상 속 작은 이동수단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e근두운 e Run 바이크 전기자전거입니다. 이 자전거는 블랙 컬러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철제로 제작되어 튼튼한 게 매력적이에요. 이십 킬로그램의 중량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. 일 단 기어로 간편하게 탈 수 있지만 일부 리뷰에서는 부품의 품질 문제와 성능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답니다. 특히 흙받이나 체인 보호대 부분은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해 보였어요. 하지만 저렴한 가격대로 입문용으로는 나쁘지 않다는 의견도 많았답니다. 조립이나 배송 과정에서 불편함을 겪었다는 후기도 있긴 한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자전거의 매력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다만 구매 후에는 조금의 손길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.